24년 8월 13일 쥐띠 운세. 뜻밖의 상황에서 오래전 인연으로부터 생각지 못한 도움을 얻을 수 있으니 이렇듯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애정운은 보통이나 학업운은 좋은 하루이니 원하는 만큼 충실하게 노력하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사람의 마음을 소중히 받도록 하라. 쇠가 용광로를 만나는 날이니 결국 결실을 맺게 되는 날이다. 소띠 운세. 오늘 들어온 불이익이 지금 당장은 나쁠 수도 있으나 조만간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눈앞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좋겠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사람은 순간의 이익에 집착한다면 더 큰 이익을 얻지 못할 수도 있으니 유념하길 바란다. 호랑이띠 운세. 어려운 때일수록 기쁨과 슬픔은 서로 나누라는 말이 떠오른다. 어렵고 힘들어도 서로에 대한 의지와 힘을 합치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직장인이라면 업무 협의 시 결정할 중요한 일이 생긴다. 마음을 열고 무엇이든지 허심탄회하게 대처하도록 하라. 협심의 힘이 무엇인가를 실감하게 될 하루이다. 토끼띠 운세. 친한 사람과의 금전거래는 안 하는 것이 유리한 하루다. 만약 돈을 빌려줄 수밖에 없다면 못 받을 걸 각오하고 빌려주는 편이 마음 편하다. 돈은 잃어도 사람을 잃지 않는 게 좋겠다. 일상의 욕심과 집착이 깃들지 않도록 마음을 다듬는다면 복이 온다. 신혼이라면 옥동자를 얻을 수 있는 하루다. 용띠 운세. 다소 의미 없이 보낸 지난 날을 반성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 하루다. 새로운 마음으로 무엇이라도 시작하는 게 좋을 것이다. 지지부진하게 처신하는 것보다는 진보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처신해야 함이 유리하다. 오늘 거래가 있다면 토지 거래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옳다. 뱀띠 운세. 생기는 것도 많으나 나가는 것도 예상외로 많이 나갈 수 있다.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 속상할 필요는 없다. 그늘진 곳에 빛이 비추니 곧 만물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다. 직장인이라면 상사와의 자칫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니 조심하는 것이 좋다. 말띠 운세. 어렵고 힘든 일을 먼저 하고 쉬운 일을 나중에 하는 편이 둘 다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내가 하기 힘든 일은 상대방도 마찬가지다. 마음을 열지 못한다면 접근하지 않는 것만 못하다. 무엇이든 진실되게 하고 대화하면 좋을 것이다. 미혼 남녀는 혼담이 오갈 수도 있겠다. 양띠 운세. 자신의 주관이나 판단보다는 다른 사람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도 그리 나쁘지는 않다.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쉽게 마음을 열라는 의미는 아니다. 작지만 좋은 일이 거듭 생기는 날이다. 오늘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으니 딱 알맞은 분량으로 규칙적으로 해야 한다. 원숭이띠 운세. 타인의 도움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생길 것이니 사람을 잘 대하도록 하라. 특히 아랫사람의 능력으로 인하여 당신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은혜를 잊지 않는 게 중요하다. 바로 은혜에 대한 보답거리를 찾아야겠다. 또한 축하객이 많이 찾아오니 이래저래 오늘은 분위기가 매우 좋은 하루이다.
닭띠 운세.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원활하게 풀리지 않을 수 있다. 그렇다고 낙담하지 말고 오후를 기다려라. 때만 만나면 슬슬 풀릴 것이다. 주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주식이 상승할 수도 있으니 성급히 팔지 말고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수 있다. 조만간 호기로운 날이 찾아온 것이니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라. 개띠 운세. 어려운 일에 부딪힌다면 빨리 포기하고 빨리 다른 일을 찾는 것이 좋은 날이다. 괜한 동정이나 아쉬움은 당신을 더 힘들게 할 수도 있다. 하지만 파도는 곧 잔잔해지니 보배를 얻을 수 있겠다. 일찍 귀가하여 주변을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는 게 좋겠다. 돼지띠 운세. 작은 경사가 찾아오니 편하게 맞으면 될 것이다. 허나 남의 떡이 커 보일 수 있어 욕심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인망을 얻기가 힘들어질 수 있다. 새로운 일의 시작은 우호적인 지인이 필요한 법인데 작은 욕심으로 놓칠 수도 있으니 유념하기 바란다. 가벼운 운동이나 여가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필요가 있는 하루이기도 하다.